안녕하세요, 태봉입니다. 오늘은 블랙박스 이야기 해보려 하는데요. 테슬라는 감시 모드도 있고 대시캠 블랙박스 기능도 있으니 블랙박스 따로 설치 안 해도 되겠지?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의외로 중요한 순간에 놓치는 부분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블랙박스 설치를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 테슬라의 블랙박스 감시 모드의 단점과 사제 블랙박스 설치 시 문제점 주제로 살펴볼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블랙박스 설치는 조금만 더 기다리자는 입장입니다. 왜 그런지는 천천히 살펴보시죠. 테슬라 블랙박스 기능은 차량이 주행 중일 때 전후방 측면 카메라 영상을 자동으로 저장하는 기능입니다. 차량에 연결된 USB 저장 장치에 녹화되는 방식이고요. 최근 1시간 정도 자동으로 순환 저장되고 사고나 충격 감지 시 자동 저장된 클립이 별도 폴더로 보관됩니다. 수동으로 저장하려면 화면에서 블랙박스 아이콘을 누르거나 클락션을 누르면 저장됩니다. 이 블랙박스 기능에는 단점이 있는데요. 테슬라 기본 대시캠은 1280에 960 해상도예요. 시중 블랙박스가 전후방 QHD 이상인 걸 감안하면 화질이 3배나 낮습니다. 번호판 식별조차 어려운 경우도 많고 색감도 어둡고 뿌옇게 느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룸미러 근처에 있는 전방 카메라는 FSD용 카메라에서 화각이 겨우 60도예요. 일반 블랙박스가 140도에서 150도인 것에 비하면 사각지대가 매우 넓습니다. 교차로나 대각선 충돌 사고에선 결정적 장면이 누락될 가능성이 큽니다. 영상의 음성 녹음, 속도, 위치 정보가 표시되지 않아요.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실제 사례를 보면 깜빡이를 켜고 좌회전 중 뒤에서 추월한 오토바이를 박았는데 깜빡이 켰다는 걸 증명 못해 과실 비율이 불리하게 나온 일이 있었어요. 음성 녹음만 있었어도 결과가 달라졌겠죠. 이런 일이 정말 비일비재합니다. 테슬라의 감시 모드는 차량이 주차 상태일 때 작동하는 감시 녹화 기능인데요. 주차 중 블랙박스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차량이 잠김 상태 P 모드일 때 활성화되고 주변에 사람이 다가오거나 차량에 충격이 가해지면 녹화가 시작됩니다. 일정 수준 이상 접근하면 경고 모드로 전환하여 라이트 점멸, 스크린에 경고 메시지, 저장 장치에 해당 영상을 저장하게 됩니다. 그런데 심각한 단점이 있는데요. 문제는 배터리 소모가 너무 크다는 것입니다. 감시 모드는 대기 중에도 계속 차량 주변을 감시하고 움직임 감지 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하루 10시간 주차 시 약 8에서 10%를 소모하고 한 달이면 5, 6만원 수준의 전기요금이 추가될 수 있습니다. 차량 1, 2년 탈 거 아니면 블랙박스 설치 비용이 더 저렴하겠죠? 그래서 사제 블랙박스를 설치하려고 하는 건데요. 테슬라 차량의 시거잭을 이용해 블랙박스를 연결하면 운행 중에는 상시 녹화가 잘 작동해요. 문제는 주차했을 때죠. 보통 내연기관 차량은 시동이 꺼지면 ACC 전원이 차단되면서 블랙박스는 자동으로 주차 모드로 전환돼요. 이때 G센서나 모션 감지로 작동하게 되니 전력 소모가 적고 저장 공간도 효율적으로 사용됩니다. 그런데 테슬라는 구조가 다릅니다.
내연기관처럼 시동 꺼짐 신호를 전달하는 기능이 없기 때문에 블랙박스는 계속 상시 녹화 상태로 유지돼요. 차량이 주차되었다는 신호를 인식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생기는 문제는 세 가지가 있는데, 블랙박스가 주차 모드로 전환되지 못해 배터리를 계속 소모하게 되고 불필요한 영상까지 저장하면서 저장 공간이 낭비됩니다. 결국 영상이 빨리 밀려나고 중요한 순간을 놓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대안이 있나? 시중의 업체들이 개발한 모듈을 장착하면 차량이 주차 상태인지 인식해서 블랙박스가 주차 모드로 전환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전력과 저장 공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서 안정적인 녹화가 가능해져요. 근데 단점도 있죠. 설치 시 차량 MCU 또는 12V 배터리의 연결이 필요해서 보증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이런 모듈 설치하시는 분들은 MCU 연결하지만 어차피 전기신호 받는 것뿐이라서 문제될 것 없다. 또는 혹시 문제가 되더라도 12V 배터리만 보증 안 되고 이거 얼마 안 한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데 분명히 테슬라에서는 공식적으로 수리 거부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 말라고 하는 거죠. 테슬라뿐 아니라 어느 제조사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지금까지 정리한 내용을 보면 테슬라 기본 블랙박스만으로는 부족한 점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화질, 화각, 음성 녹음, 배터리 효율 등 아쉬운 부분이 많습니다. 그렇다고 지금 당장 블랙박스를 설치하자니 모듈 설치로 인한 보증 문제가 있고 난감합니다. 그런데 몇 가지 희소식이 있습니다. 먼저 테슬라 2025년 봄 업데이트인데요. B필러 카메라 영상이 블랙박스에 포함되어 기존 4채널에서 6채널로 늘어난 셈이죠. 그리고 센터 콘솔 박스의 상시 전원 기능이 옵션으로 추가될 예정이에요. 이렇게 되면 콘솔 박스의 시거잭으로 블랙박스 전원 공급이 상시 가능하니 배터리 문제점은 사라진다고 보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G센서를 활용한 블랙박스가 시장에 나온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전기장치를 건드리지 않고 블랙박스 주차 모드를 활용할 수 있어서 AS 문제에서도 해방될 수 있을 겁니다. 이런 점들을 보면 봄 업데이트 후 시장 상황과 업데이트 기능을 확인하고 블랙박스를 선택하는 게 가장 합리적일 거라는 생각입니다. 주니퍼가 본격적으로 인도되는 5월에 시장 수요가 급증할 테니 곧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후에 관련 소식이 나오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테슬라 블랙박스 단점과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끝!